실험에 조금 더 투자해보는 건 어떤가? 결과를 예측해볼까? 마음에 들지 않아. 다시! 제 예측을 시행해라. 마음에 들지 않아. 실험을 시작하지.
벌써 고장난 거냐?
실험에 조금 더 투자해보는 건 어떤가? 결과를 예측해볼까? 실험을 시작하지.
오늘은 럼주 파티다!
실해. 실험에 조금 더 투자해보는 건 어떤가? 결과를 예측해볼까? 변수를 조정해보지. 실험을 시작하지.
책 좀 읽어요. 어, 내 예언서!
실험실에. 실험에 조금 더 투자해보는 건 어떤가? 결과를 예측해볼까? 제 예측을 시행해라. 예상하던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아. 변수를 조정해보지. 예상하던 결과가 아니군. 마음에 들지 않아. 예상하던 결과가 아니. 이게 아니야. 다시! 이게 아니야. 마음에 들지 않아. 마음에 들지 않아. 예상하던 결과가 아니군. 제 예측을 시행해라. 실험을 시작하지.
벌써 고장난 거냐?